안녕하세요. 연세결성형외과 송한결 원장입니다. 오늘은 코성형 직후에 환자분들한테 제가 늘 드리는 말씀, 코성형 직후의 그런 관리 방법이나 꼭 알아두셔야 할 점들, 이런 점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시작에 앞서서 저희 채널과 영상에 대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드리고 싶은 말씀은 피가 나는 것, 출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사실 저는 출혈은 일어날 수 있고 일어날 수밖에 없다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즉 어느 정도 피가 나는 것은 너무 놀라실 일이 아니고요. 저는 오히려 이 코 수술을 한 이후에 코 안쪽에서 피가 고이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는 바깥으로 흐르는 것이 차라리 더 나은 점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출혈이 안 멈출 정도로 계속해서 많이 난다면 그것은 문제가 되겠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약간씩 묻어나는 정도로 출혈이 일어날 수밖에 없고요. 이러한 피가 나는 것은 대개 한 삼, 사일 정도는 그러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한 경우에 제가 늘 드리는 말씀은, 우리가 코 성형을 하지 않았을 때에도 흔히들 코피가 났을 때를 생각해보면 당연히 이렇게 상체를 조금 세우시고 코 앞을 휴지나 거즈 등으로 이렇게 살짝 대놓고 지그시 누르시는 그런 동작을 취하시게 됩니다. 코 성형을 하고 난 다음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코 성형을 하고 나서 솜이 있든 솜을 뺀 다음이든 피가 조금 나신다고 한다면 이것을 고개를 앞으로 이렇게 숙인다면 피는 더 나시는 것이고요. 닦아낸다고 해도 사실은 피는 쉽게 멈추지 않습니다. 닦아내면 닦아내는 대로 계속 흐르는 것이고요. 약간 상체를 세우고 고개를 뒤로 젖힌 상태에서 콧구멍 요 앞쪽을 거즈를 살짝 대놓고 지그시 조금 눌러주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핸드폰을 하시거나 책을 보시거나 하면서 이렇게 고개를 숙이면서 코 쪽에 압력이 가해지는 자세는 반드시 삼가해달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코가 자극되기 때문에 기침이나 재채기가 나실 수도 있고요. 기침이나 재채기는 사실은 나신다면 어쩔 수는 없지만 출혈의 측면에서는 코의 압력을 최대한 덜 가게 해야 되기 때문에 기침 재채기를 최대한 안 하시는 쪽으로 하는 것이 치료에는 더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것을 아시고 조금 그런 것들이 난다고 하면 좀 참아보려는 노력도 필요하다, 저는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식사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많은 분들이 코 성형을 하고 나면 죽을 먹어야 되는 것이 아닌지 이렇게 물어보시고는 합니다. 그럴 때마다 제가 드리는 말씀은 좋아하시는 것, 맛있는 것을 잘 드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꼭 죽을 드실 필요는 없다고 얘기 드리고 있습니다. 미용 성형의 회복 과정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본인의 컨디션이 좋아야 되는 것이고요. 감기가 걸리지 않게 조심하시면서 충분한 그런 영양 섭취를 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맛있는 것, 좋아하시는 것 이렇게 마음껏 드시라, 이렇게 얘기를 드리고 있고요. 다만 너무 질긴 것을 계속 이렇게 씹는 것 자체는 코끝에 무리를 줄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질긴 것은 조금 삼가해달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또한 너무 맵거나 너무 뜨겁거나 이러한 것들은 얼굴 부위에 땀이 나게 하고, 땀이 나는 것 자체는 절개선, 즉 상처 부위에 좀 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뜨겁거나 너무 매운 것을 드시는 것은 조금 피해달라, 이렇게 이야기 드리고 있습니다. 코끝에 이렇게 압력이 가하는 것을 삼가해달라고 하는 것과 어느 정도 조금 일맥상통하는 이야기를 드리자면요, 저는 수술 직후에 너무 말씀을 많이 하시거나 너무 박장대소하면서 크게 웃는 것, 이러한 것도 조금은 피해달라, 이렇게 얘기를 드리고 있고요. 마찬가지 이유인데요. 안면부의 표정근이 너무 많이 써질 경우에는 우리가 당겨놓은 코끝이 자꾸 눌리게 되고 피부가 늘어나는 그런 과정상에서는 그러한 눌림이 어느 정도 좀 손해가 되기 때문에 그러한 동작들은 피해달라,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환자분들이 굉장히 또 많이 말씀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코 안에서 진물이 묻어난다입니다. 이 진물이라는 표현이 사실은 굉장히 애매한 말인데요. 우리가 흔히 염증이 생겼을 때 나오는 찐득하고 그런 끈적한 액체도 진물이라고 하지만 사실 염증 반응에 의한 진물이 나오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할 것 같고요. 이렇게 초반에 진물 같은 노란 액체가 묻어나는 것은 대부분이 어느 정도는 콧물이 나기 때문에 그런 콧물이 묻어나는 것이 있고요. 또 하나는 이 코 안에서 체액이 고였던 것들이 조금 묻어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노란 액체가 면봉 같은 데 좀 묻어난다 하더라도 어떻게 보면 어느 정도까지 정상적인 회복의 과정이기 때문에 너무 놀라실 필요는 없으시고, 병원에 치료를 받으러 오실 것이기 때문에 치료를 받으러 오셨을 때 그러한 점들을 정확히 체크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콧물이라든가 약간의 그런 체액이 묻어나는 것은 대개 한 일, 이 주 정도는 지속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기간 동안에 진물이 나온다고 해서 혹시 염증이 아닐까 너무 미리 염려하실 필요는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많은 분들이 얘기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코가 좀 땡기는 느낌이 든다는 것입니다. 뭔가 좀 땡기고 당기는 느낌이 든다는 것인데요. 여기는 사실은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일단은 코끝이나 콧대를 좀 당겨놨기 때문에 피부가 스트레칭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당연히 땡기는 느낌이 듭니다. 그것은 시간이 지나면서 좋아질 부분이기 때문에 너무 염려를 안 하셔도 되고요. 또 한 가지는 흉터가 생기고 그 흉이 성숙되며 이제 자리를 잡는 과정에서 흉이 조금은 수축을 일으키면서 좀 땡기는 느낌이 들 때가 있습니다. 특히 그러한 땡기는 느낌은 저희가 이제 개방형 코 성형을 할 때 이 비주의 제일 얇은 부위를 열고 들어가기 때문에 이 비주 부위가 조금 땡기는 느낌이 든다는 표현을 많이들 하시고요. 대개의 경우가 한 달째가 이 흉이 제일 세게 잡힐 때이기 때문에 이것도 정상적인 회복의 과정이라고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대개의 경우에는 한 석 달 이상 지나갔을 때에는 그런 땡기는 느낌이 많이 사라지기 때문에 너무 염려 안 하셔도 됩니다. 또 많은 분들이 땡기는 증상만으로 이것이 혹시 구축 증상이 아닐까 이렇게 염려를 많이 하시는데요. 사실 대부분의 경우는 정상적인 그런 회복의 과정상에서 생기는 흉의 성숙 과정이라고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정확한 판단은 이제 경과를 오셨을 때 직접 보면서 상태를 확인해서 판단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또 많이 말씀하시는 것은 코가 막힌다는 그런 표현을 많이 하십니다. 수술 직후에 코가 막히는 것은 저는 두 가지 정도를 이유를 들고 싶은데요. 첫 번째는 당연하겠지만 코가 부어 있어서 그렇습니다. 코가 부어 있다는 것은 외관상의 피부만 부어 있는 것이 아니라 코 안쪽에 점막도 많이 부어 있는 것이고요. 그렇게 부어 있는 점막 때문에 코 안의 통로가 조금 좁아지게 되고 그러한 것들이 코가 좀 막힌다는 그런 생각을 들게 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그런 수술적인 술기가 조금 들어가는데요. 코끝을 올리기 위해서는 자가 연골의 지지대를 코 안쪽에 세우게 되고요. 그 지지대가 들어가는 부위만큼은 사실 그 지지대가 코 안쪽 공간을 차지하게 됩니다. 또 그 위에 붓기가 더 가해지게 되는 것인데요. 처음에는 이런 지지대 자체가 그런 점막의 붓기와 함께 더불어서 코 안쪽 공간을 조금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코 막힘이 좀 더 느껴지실 수가 있고요. 사실 이러한 부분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점막의 붓기가 빠지면서 많이 좋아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 조금 더 기다려 보셔야 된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자면 코끝이 빨개진다는 분들도 이제 종종 보게 되는데요. 코끝이 빨개질 때 일반 분들이 흔히 생각하시는 것은 염증을 먼저 생각하시지만은 임상에서 코끝이 빨개지는 가장 흔한 원인은 코끝 피부가 많이 당겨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우리가 어느 특정 부분을 이렇게 꼬집는다면 꼬집은 부분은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을 텐데요. 마찬가지로 이 코끝 자체를 많이 올려놓다 보면은 이 코끝 피부 자체가 초반에는 자리를 잡는 과정 중에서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을 수가 있고요. 그러한 상태에서는 피부가 쉽게 빨개지기도 하고 쉽게 그 빨간 게 없어지기도 하고 그러한 일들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건 역시 염증과는 조금 무관한 것이기 때문에 염증일까 하는 염려는 너무 하지 말아 주셨으면 하고요. 먼저 의료진에게 그것이 피부의 혈액순환 때문인지 또는 혹시나 진짜로 염증이 아닌지에 대해서 명확히 한번 판단을 받아보셔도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마지막으로는 흉터 관리에 대한 것을 조금 얘기 드리려고 하는데요. 모든 흉터는 수술 직후부터 약 한 달에서 두 달까지가 제일 심하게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치료가 끝난 이후부터 한 육 개월까지 이렇게 흉터를 좀 집중적으로 관리해 주시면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비주 절개 부위라든지 귀 연고를 채취한 부위는 흉터 연고 같은 것들을 바르면 도움이 될 것이고요. 혹시나 늑연골을 채취한 부위라면 흉터 연고도 도움이 되고, 또는 이런 실리콘 겔 시트를 붙이기가 좋은 위치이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을 조금 붙여 놓으면 흉이 생기는 것을 조금 더 방지할 수 있다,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코성형 직후에 환자분들이 많이 물어보시고 걱정하시는 것들 위주로 한번 설명을 드려보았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미리 알고 계신다면 코성형을 받고 난 이후에 치료 과정 중이나 경과상에 미리 너무 걱정해서 염려하는 일 없이 조금 편안하게 지켜보시는 그런 도움이 되는 그런 영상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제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연세결성형외과 송한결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